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백팔십오 장, 찬송가 백팔십오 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전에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유월의 첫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새 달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예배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은 또 복된 주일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온전케 되기 위하여 이 새벽에 기도로 준비하고자 하는 이 귀한 마음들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를 모든 심령들 가운데 부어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과 임재가 있는 그곳에 회복과 치유와 온전케 되는 역사들이 또한 강력하게 나타나는 귀한 한날 되도록 오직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달에 하나님 거룩한 천국의 잔치를 준비하는 기도의 시간들이 될 텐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며 사모하며 나갈 때마다 우리가 이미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이미 충만해지게 하시고 이미 주 안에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아버지 예비하시는 그 은혜를 떠나서 충만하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개인의 기도가 살아나게 하시고 한국교회의 기도가 살아나며 정말 새로운 아버지 지도자를 뽑아 세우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 유월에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바로 세워주심과 바르게 인도하심이 놀랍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허망한 이념과 썩어질 아버지 하나님, 정치적인 하나님 그런 치우침이 아니라 오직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강권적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싹트며 펼쳐지며 확장되어지는 역사들이 이 땅과 이 민족과 또 정치 세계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한없는 은혜와 크신 지혜와 크신 능력을 아버지여 역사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으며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고 부어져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바라보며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다시 한번 새롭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소망 중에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말씀은 이사야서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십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함께 읽으신 본문을 통하여 온 세계의 하나님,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은 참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의 큰 부분을 보여주는, 또 우리가 열방을 품고 선교를 해야만 하는 그런 이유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아주 선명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내 안에 갇혀있는 신앙이 아니라 이웃과 또 이웃교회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바라보는 우리의 신앙의 시야를 활짝 열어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어, 너무나 중요한 근거가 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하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당위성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어, 특별하고 귀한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마치 애굽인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애굽에 대한 얘기가 주를 이루고 있죠. 애굽이 어떤, 왜 하고 많은 나라 중에서 애굽이라고 했을까요? 물론 애굽이 강대국이고 지배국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애굽을 대상으로 해서 애굽에 펼쳐질 미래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근데 애굽에 펼쳐질 미래에 대한 말씀이 그들이 겪어가는 과정과 그들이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되는 과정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애굽이 아닌 거예요. 마치 이 애굽이라는 말에다가 이스라엘이라는 말을 집어넣어야지 딱 어울리는 그런 말들로 오늘 본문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필이면 왜 애굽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십육 절을 보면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애굽 하면은 강한 나라, 모두를 두렵게 하는 나라, 강국, 부유한 나라거든요. 그리고 애굽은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았던 세상을 상징하죠. 출애굽이라는 말이 뭐예요? 애굽에서 나왔다는 얘기지만 영적인 의미에서는 사망과 종노릇하던 세계에서 벗어나서 구원받는 사건. 그래서 그 유월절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출애굽 사건이 날 때 유월절이 났죠. 어린 양이 피 흘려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출애굽은 단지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나온 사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의 백성들이 꽉 붙잡혀서 세상을 손괴하고 종노릇하며 고통받고 억압받고 탄식하며 살고 있던 그 자리에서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죽음을 면하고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세상을 향하여 가나안 약속의 땅을 향하여 이렇게 나아가는 이야기의 시작이 출애굽 아닙니까? 그 출애굽은 구약의 사건이 신약의 사건의 예표요 그림자라고 하고, 신약은 실상이고 구약은 그림자와 그 하나의 예표라고 한다면 출애굽은 당연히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건을 얘기하는, 그렇죠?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거룩한 성도의 신앙의 여정, 천국 가는 여정을 위한 첫 출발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애굽은 세상이고 이제 신약으로 오면 이 애굽이 결국 바벨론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애굽과 바벨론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랬던 애굽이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연약해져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던 그런 일들이 이제 애굽에도 이루어지는 거죠. 어떤 일이 생깁니까? 그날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라. 그건 하나님을 믿는, 믿는 성읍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읍이 된 자들, 그런 곳이 있다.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애굽 땅 중앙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이 생길 것이다. 할렐루야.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다. 네. 곳곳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그런 장소와 이제 애굽 땅이 거룩한 땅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십 절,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이게 사사, 사사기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한 구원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그죠? 하나님의 그의 백성에 대한 구원의 패턴이거든요. 사사기는 이게 반복되잖아요. 근데 이 얘기가, 이 얘기의 주인공이 바로 애굽인 거예요.
이걸 통해서 뭘 말하는 거예요? 어, 내 안에서 일어났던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 저 헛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에서 자기 힘만 의지하고 살던 자들에게도 나에게 배워졌던 은혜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땅 한국 땅에 일어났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또 다른 열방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하나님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성읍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일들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그 귀 기울이시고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했던 세상이라고 불리우는, 하나님의 백성이 탈출해야만 해야 했던 세상이라고 불리는 불신앙의 세계, 하나님의 대적자, 하나님께 맞서잖아요. 그죠? 바로를 중심으로 하나님께 맞서고 하나님의 백성들 죽이려고 쫓아까지, 쫓아오기까지 했다가 결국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홍해에서 다 빠져 죽었던 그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대적자의 위치에 있던 그들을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하나님이 여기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의 본심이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이 나라는 안 그렇습니까? 아, 이 나라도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이들에 대해서 얼마나 핍박을 하고 얼마나 죽. 그게 양화진 아니에요? 서울의 합정역에 가면 양화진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보면 수많은 선교사, 선교자들의 무덤도 거기 있고요. 그리고 초창기에 우리 민족이 믿는 자들을 목 베고 죽이고 했던 그 비참한 핍박과 박해 현장이 거기 있거든요. 아, 얼마나 이 기독교를 증오하고 기독교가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 선교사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풍토병으로 죽고 자식이 죽고 아내가 죽고 이런 힘겨운 삶을 많이 살았지만, 그 나라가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세상에서 가장 많이 받은 나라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오죽하면 영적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부를 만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계 최고, 최대의 교회를 이 땅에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이 작은 나라가 미국 못지않게 선교사를 열방에 보내는 이런 영적인 축복받은 나라가 될 줄 누가 알았겠냐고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게 한 나라와 민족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주변의 개인에게도, 여러분의 주변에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 아는 지인이 지금 예수를 믿는 것을 핍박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도대체 예수를 하고는 가까워질 것 같지 않은 완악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삶에도 이렇게 제단을 세우시고 그의 삶의 주변에도 기둥을 세우시고 그리고 그에게 그가 곤고한 날에 그가 부르짖을 때, 애굽이 부르짖지 않습니까? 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사 그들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일들을 하나님이 그동안 수없이 이루어왔으며 앞으로도 이루어가시고 앞으로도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을 여기에만 가둬두면 안 돼요. 하나님을 이 아가페 교회에만 있는 하나님으로 가두면 안 돼요. 하나님은 곳곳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계시고 곳곳에서 버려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붉은 눈을 하고 대적하는 그 악독한 얼굴을 하고 있는 자에게도 하나님은 아, 내 백성이라고. 오늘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애굽과 앗수르를 이렇게 부르죠. 이십사 절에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열방을 향하여 이 모든 영혼들을, 모든 자들을 향하여 너는 복이 있기를, 네가 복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남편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시고 지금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미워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대척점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너는 내가 지은 사람이다. 내가 지은, 아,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에 그러잖아요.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정복하고 지배했던 그런 역사가 있잖아요. 오죽하면 요나가 니느웨 가서 복음, 회개의 복음 전하지 싫다고 그랬겠어요. 그만큼 원한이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지은 앗수르여라고 부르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고, 이런 마음으로 악인들을 바라보고 계시고, 불신자를 바라보고 계시고, 열방의 저 무슬림권을 바라보고 계시고, 저 불신앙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그렇게 원하고 계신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교회도 하나님 사랑하고 계시고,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집사님도 사랑하시고, 나만 잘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집사님의 기도도 들으시고 그의 가정도 축복하기 원하시는, 내 안에 갇혀져 있는, 우리 안에 갇혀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 온 땅의 하나님, 모든 이들의 하나님으로 그분은 영광을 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셔야 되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크심과 온 세상의 창조주요 주인 되심을 바라보며 주의 사랑이 온 세상 가운데로 향하고 있으며 주의 사랑의 시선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음을 우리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칫 나만을 위하여, 우리 교회만을 위하여 있는 하나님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작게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섬기지 못하고, 그러기에 전하지 못하고, 그러기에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들을 보면서 오늘도 이 유월에 하나님 우리의 눈을 크게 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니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시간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따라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한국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이웃교회와 우리 이웃들, 사랑하는 자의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그들에게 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내려주시는 그 복된 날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한번 갖겠습니다. 또 오늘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사역자들을 위해서 교사들과 또 찬양 사역자들, 또 성가대와 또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 사역자들 위해 성령의 기름을 부어달라고, 한국교회 모든 강단마다, 열방의 교회 강단마다 폭포수와 같은 생명의 말씀이 부어지게 하시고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며 그의 영광을 보며 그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회복을 노래하는 귀한 시간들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의 지경을 넓혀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